네, 저희 예쁜 게 죄는요. 좋아하는 사람에게 망설이지 말고 빨리 다가오라고.
진솔.
말하는 곡이에요.
아, 아. 진솔 신발이 저기 있는데 왜 진솔이 신발을 신고 있지?
어? 어?
<laughs>
너 누구 신발 신었냐?
너 내 거 신었지?
언니가 언니 다음에 나지.
색깔이 미쳤나봐.
어.
그다음 나.
나? 통통 튀는 매력으로 무장한 에이프릴 무대는
잠시 후에 만나볼 수 있을까요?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
조금 더. 이승을 또 시작.
발성 연습.
자, 대기실 사용 후 대기실 사용 후 남은 것은 당신의 인격입니다. 당신의 인격입니다.
당신의 인격. 영어 오빠 관심 없는데 왜 자꾸 하냐고.
대기실 사용 후 남는 것은 당신의 인격입니다.
아주 좋아요? 아주 좋아요? 안 들려요? 아, 아, 네, 아주 좋아요.
와, 대박.
아니야, 아니야.
어, 당황히 진짜 잘한다.
이거 하다 노래 못한다고.
언니 목 쉬었어.
나 좀 쉬었어. 나 잘못하다가 못, 못.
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
엥? 갑자기 그 무빙을 준다. <laughs> 갑자기 그렇게.
갑자기.
갑자기 왜 무빙을 주면서 그런다고요?
왜 한숨이야?
한숨 대신 함성으로, 고기 대신 죽기 살기로 우리가 누구 용감한 녀석들.
그대 진심인 거야.
또 화음신다. 채경한다, 채경해. 언니 이거 계속 똑같은데
자, 자, 다시 화음하는 거야, 진솔아.
알았어.
널 사랑하지 않아. 하나, 둘.
아니, 나 애들 해야지.
어. 하나, 둘.
예나, 예나.
아, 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야, 우리 발라드 버전으로 바꾸자.
Oh my 하늘 색깔이 미쳤나봐.
오. 저녁이야?
아니요, 그냥
간식.
우유 먹어야
에이프릴 간식은
곤약은 뭐야? 공개합니다.
자, 이제 오에 오 어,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.
왜 멈췄어?
갑니다.
갑니다.
음이탈이 굉장히 많이 났고요.
아!
자, 어땠습니까?
백살이 났어요.
백살이 났어요. 백살이 난 사람
아니 왜 거기 백살이
빠르게 띠띠띠띠띠 이랬어. 아, 괜찮아. 호루라기 갖고 좋네.
어, 호루라기.
띠띠띠.
네, 배고파요. 그러니까. 아.
아, 지금 내가 하루 동안 있으니까 진짜 대기실에 있으니까 계속 배고프다.
그죠?
밥 먹고 왔는데도 배고픈데.
그러니까요, 오빠.
응. 나 점심도 많이 먹고 왔는데.
응, 음, 약간 배고프다기보다 계속 그냥 허기져요. 뭔가 채워놔야 될 것 같아요.
응.
그래서 먹고 있죠. 알겠습니다. 안녕, 끼우.
예쁜 게 저라면 이분들은 무기징역입니다. 어, 에이프릴의 컴백 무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April!
Welcome back
수고했어.
오!
수고했어.
수고했습니다.
어.